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어제 9월 7일이었죠. 정부에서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를 개최하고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9.7 주택공급 정책인데요. 큰 줄거리는 3개예요. 수도권 주택공급을 확대하고 또 조기화하겠다. 도심 내 주택공급을 확대하겠다. 그리고 민간 주택공급 여건을 개선하겠다. 우선 표를 하나 보시면요. 지역별 주택보급률 추이입니다. 노란색이 지방이고 파란색이 수도권, 붉은색이 서울입니다. 주택보급률이 현재 지방은 100%가 넘고요. 수도권은 2019년도에 99.2%까지 올라갔다가 이후에 다시 낮아졌어요. 서울은 수도권보다도 주택보급률이 조금 더 낮죠. 2022년부터 서울과 수도권 주택공급이 크게 줄었는데요. 수도권 비아파트 착공 실적을 보면 2022년부터 크게 줄어든 것을 볼 수 있고요. 공공주택 착공 실적을 봐도 역시 2022년부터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착공과 입주에는 시간차가 있으니까 당연히 올해쯤부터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지방은 수요 확대를 통해 미분양 해소에 집중하고 수도권은 특단의 공급 활성화 조치를 강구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특단의 공급 활성화 조치가 방금 전에 보신 세 가지 방안이에요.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및 조기화, 도심 내 주택 공급 확대, 민간 주택 공급 여건 개선. 자, 그런데 여기를 좀 보시면은 공공부문을 중심으로 하겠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래쪽에 민간 주택공급 여건을 개선해 주겠지만 이 경우에도 공공성 강화 원칙하에 지원해 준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기도 해요. 민간에서 하는 주택공급에도 현재 여러 가지 의무들이 있는데 그걸 더 강화하겠다는 얘기거든요. 민간에서 주택을 공급하는 시장에 그 공공성을 너무 강요하면 사업성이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결국엔 민간주택 공급을 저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여하튼 전체적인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요. 2030년까지 수도권에 135만 가구, 그러니까 연평균 27만 가구 정도 되는데요. 공공주도로 이 정도 물량의 주택을 착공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수치상으로는 많아 보이지만 이게 사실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요. 중요한 건 실현 가능성이겠죠. 그동안 LH는 아파트를 직접 짓기도 했지만요. 공공택지를 개발해서 민간에 매각하는 사업도 진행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민간 건설사에 매각하지 않고 LH가 직접 시행해서 공공주택을 만들겠다는 내용. 새로운 신도시를 추가하는 것 대신에 기존 신도시 안에 있는 그 상업용지를 주택용지로 활용한다는 내용. 서울 주요 입지에 있는 공공임대주택을 고밀도로 재건축해서 공공임대주택 숫자를 더 많이 늘리겠다는 내용.
서울 도심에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할 때 용적률에 특혜를 주겠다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런데 용적률에 특혜를 주겠다는 이 내용도 특혜를 주는 대신 공공임대나 공공기여를 확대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요, 공공이 주도하고 공공임대를 늘리고 민간 공급 시에도 공공임대를 더 넣지 않으면 용적률 추가 인센티브를 주지 않고 이렇게 공공 쪽으로 초점이 거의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민간 주택공급 여건을 개선한다는 내용이 있기는 합니다. 주택건설사업 인허가 제도를 개선해서 인허가 기간을 단축하고요. 실외소음 기준을 조금 손보겠다. 이건 뭐냐면 현재 주택법과 이 환경법령이 정하고 있는 실외소음 규정이 달라요. 주택법에서는 6층 이상일 경우에 실내 소음도만 평가하는데 91년도에 도입된 이 환경법령에서는요, 모든 층수에 동일하게 실외 소음도 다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법에서 서로 다른 규정을 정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손보겠다는 것이고요. 공동주택 인허가를 내줄 때 학교용지 부담금이라든가 하는 그런 기부채납을 지자체에서 요구하는 사례들이 있거든요. 너무 심하지 않도록 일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겠다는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좀 반대로 얘기하면 암암리에 지자체에서 기부채납을 요구하던 것을 이제 명문화 시켜버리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뜻이 상당히 좀 다르게 보이겠죠. 주택 공급이 위축되지 않도록 공적 보증을 확대해서 자금 조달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돕겠다. 그리고 미분양이 우려돼서 착공을 못하고 있는 분양사업장이 임대사업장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대출 보증 및 기금 대출을 지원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요. 이번에 발표된 보도자료를 보면 총 52페이지에 달합니다. 민간주택 공급을 위해서 제도 개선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도 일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요, 공공을 위한, 공공에 의한 주택 공급 가이드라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주택 공급에 대한 얘기 말고도 몇몇 내용들이 더 있습니다. 우선 부동산 시장 거래 질서를 확립하겠다 해서 첫 번째로 기획부동산, 허위 매물 등에 대한 처벌 근거를 마련하고 이를 수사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조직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주택 매매계약 신고 관리를 강화하겠다. 이거는 자전거래나 실거래가 띄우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매매를 중개한 공인중개사에게 어떤 의무를 더 부담시킨다는 내용인데요. 공인중개사가 주택 매매 계약을 신고하는 경우에는 계약서뿐만 아니라 계약금 입금 증빙자료, 그러니까 매수인이 계약금을 입금했다는 그 입금증이겠죠. 그걸 공인중개사가 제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인이 공인중개사에게 그 입금증을 주지 않는다면 매수인도 제재하는 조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죠. 자, 이거는 좀 현실을 전혀 모르는 탁상행정인 것 같은데 자전거래나 실거래가 띄우기를 소유자가 아닌 공인중개사가 한다고 생각하나 봐요. 공인중개사분들은 아시겠지만 매도인도 아니고 매수인도 아닌 상황에서 공인중개사 스스로 자전거래를 어떻게 하고 실거래가 띄우기를 어떻게 합니까? 이게 어느 공무원 머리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현실에서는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자전거래가 뭔지 그 뜻만 알아도 이게 불가능하다는 걸 압니다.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세무조사를 강화하고 서울 지역 아파트를 대상으로 현장 점검과 기획조사도 강화하고 자금조달 계획서를 개정하면서 규제지역 내에서는 증빙서류 제출을 의무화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대출 규제 관련 내용도 있습니다. 규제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LTV를 40%로 축소한다는데요. 이건 오늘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주택매매사업자나 임대사업자 대출도 제한되는데요. LTV가 수도권 및 규제지역에서는 빵%, 규제지역이 아닌 비수도권 지역에서만 현행 60%가 유지됩니다. 이것도 오늘부터 바로 시행됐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인정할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허용한다는 전제가 있긴 한데요. 일반적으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이번 정부는 이 대출 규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좀 기습적이에요. 유예기간이 없어요. 그만큼 효과는 좀 즉각적으로 나오는데 시장에서는 혼동이 당연히 발생하겠죠. 자, 지금까지 이번 9.7 부동산 정책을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수도권에서 공급을 좀 획기적으로 늘리겠다는 내용이 있지만 대부분의 내용이 공공임대 쪽이에요. 물론 민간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몇몇 조치들을 취하겠다 이런 내용들도 있어요. 그렇긴 한데 뭘 합리적으로 바꾸겠다 라는 얘기만 있지 민간주택 공급 활성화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내용이나 어떤 정확한 수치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제와 단속, 대출 규제가 이어지면서 끝나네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굵직한 줄거리들만 살펴봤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135만 호, 숫자로만 보면 엄청난 숫자인 듯 보입니다. 그런데 과거 정부들의 발표를 보면 문재인 정부가 205만 호를 발표했었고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는 270만 호였어요. 이번에 발표된 135만 호, 이제 물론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중요한 것은 실현 가능성과 속도라고 생각합니다. 흐지부지 된다면 공연불이나 마찬가지죠. 한 가지 더 우려가 되는 것은 우리나라 건설사들의 시행 능력과 시공 능력은요, 다들 아시다시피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런데 현재 많은 건설사들이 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정부의 발표 내용과 그 분위기로만 본다면 건설사들이 자체적인 시행을 통해서 주택 공급을 하는 것보다는 정부가 발주하는 공사를 따는 그 하청업체 수준으로 너무 수준을 낮춰서 보는 것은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이상 이번에 발표된 9.7 부동산 대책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